안녕하세요. 광우 스님과 함께 배워보는 부처님 지혜의 말씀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 공부할 부처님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합장하시고 마음속으로 크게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법 종본래 상자 적멸상 불자 행도의 내세 득작불. 예, 오늘 함께 배울 부처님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불자라면 절에서 기도를 오래 하신 불자분들이라면 분명히 한 번씩은 들어보았을 게송이 되겠습니다. 제법 종본래 상자 적멸상 불자 행도의 내세 득작불. 그 유명한 법화경에 나오는 부처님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 함께 공부할 이 부처님 경전의 구절을 우리가 한 문장씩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법 종본래, 제법, 모두 제, 법, 법. 자, 법이라는 단어는 원래 인도 산스크리트어로 dharma라고 합니다. dharma. dharma라는 산스크리트어가 중국에 넘어와서 소리 음을 따가지고 달마라고 번역을 한 겁니다. 여러분 달마대사 다 들어보셨죠? 달마대사 할 때 달마가 산스크리트어 dharma에서 나온 단어입니다. 그리고 이 dharma, 달마라고 번역하고 또 뜻글자로 법이라고 또 번역을 합니다. 그러니까 산스크리트어로는 dharma라고 하고요. 중국에서 소리 음을 따서 번역할 때는 달마라고 하고요. 그리고 뜻으로 번역할 때는 법이라고 번역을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dharma, 달마, 법, 결국은 같은 의미입니다. 자, 법이라는 단어를 불교 사전에서 찾아보면 몇십 가지가 있습니다. 이 몇십 가지의 내용 중에서 여러분들은 딱 두 가지는 확실하게 이해해 놓으셔야 됩니다. 그 두 가지가 무엇인가 하면, 자, 법이라는 단어는 크게 두 가지로 해석을 하자면, 첫째, 부처님의 가르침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가르침.
그 다음에 두 번째 뜻은 존재라는 뜻이 있습니다. 존재. 그래서 불, 법, 승, 삼보에 귀의합니다 라고 삼귀의를 할 때 불법승이라고 할 때 법은 가르침이라는 뜻이 있고요. 우리가 반야심경을 외울 때 무, 색성향, 미촉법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색성향, 미촉법 할 때 법은 존재라는 뜻이 있습니다. 대상, 존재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법이라고 할 때 크게 두 가지를 기억해 두세요. 첫 번째는 가르침이라는 뜻이 있고요. 두 번째는 존재 혹은 대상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법이라는 단어를 해석할 때 가르침이라는 뜻도 있고 존재라는 뜻도 있다. 다만 좌우 문맥에 의해서 똑같은 단어지만 조금씩 다르게 사용되어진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법 할 때 모두제 법법. 이때 법은 존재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제법 하면 모든 존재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제법, 종, 본래. 종은 모모로부터라는 한문의 표현입니다. 어디에서부터, 모모로부터, 부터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법, 종, 본래. 본래는 원래라는 뜻입니다. 원래, 본래. 원래 그러하다, 본래 그러하다 라고 사용할 때 우리가 흔히 쓰는 표현, 본래, 원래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풀어볼까요? 제법, 종, 본래. 제법, 모든 존재는 종, 모모부터, 본래, 본래부터. 제법, 종, 본래. 모든 존재는 본래부터, 원래부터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그리고 상자 적멸상, 상은 항상이라는 뜻이고요. 자는 스스로 자라는 뜻입니다. 자기 할 때 자, 자신 할 때 자, 스스로 자자입니다. 그리고 적멸이란 표현이 나오죠. 적멸할 때 적이 고요할 적자, 멸은 없어질 멸자. 그래서 적멸은 모든 번뇌가 사라진 고요하고 평온한 경지를 적멸이라고 부릅니다.
적멸, 고요할 적자, 없어질 멸자. 우리의 모든 번뇌가 소멸되고 없어져서 고요하고 편안해진 경지. 그것을 적멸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적멸의 다른 표현이 열반이 되겠습니다. 산스크리트어 니르바나에서 이 니르바나를 중국에서 번역할 때 열반이라고도 번역했고 적멸이라고도 번역했고 원적이라고도 번역했고 적연이라고도 번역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니르바나라는 단어를 그 뜻풀이에 따라서 한자로 여러 개로 번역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열반과 적멸은 같은 의미다라고 해석하셔도 무방하겠습니다. 그래서 적멸이라는 뜻은 모든 번뇌가 사라진 고요하고 평온하고 편안한 깨달음의 경지를 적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상은 모습 상자가 되겠습니다. 자, 다시 풀어볼까요? 상, 자, 적멸상. 상, 항상, 자, 스스로, 적멸상, 적멸의 모습이다. 항상 스스로 적멸, 모든 번뇌가 소멸한 평온하고 고요한 모습이다. 자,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나왔죠. 우리가 수행을 해가지고 번뇌를 끊어서 고요하고 평온한 경지에 간다는 게 아니라 모든 존재는 원래부터, 모든 존재는 본래부터, 원래가 항상 스스로 적멸한 모습이었다. 원래 번뇌가 없는 본래부터 깨달음의 모습이었다라는 것을 지금 부처님께서 우리 중생들에게 가르쳐주고 계시는 겁니다. 제법, 모든 존재는 종, 본래, 본래부터, 원래부터 상, 항상, 자, 스스로, 적멸상, 번뇌가 없는 깨달음의 모습 그대로였다라고 부처님께서 법화경에서 우리 중생들에게 말씀해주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중생은 원래부터 적멸의 모습, 원래부터 열반의 모습, 원래부터 깨달음의 모습, 원래부터 가지고 있었는데 우리가 그걸 모르고 있다는 거예요. 왜 모르고 있을까요?
번뇌와 망상과 허망한 집착과 무명과 무지, 탐욕과 성냄과 어리석음 등등 때문에 우리가 우리 스스로 원래 깨달은 존재였다는 것을 스스로 모르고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내가 알든 모르든 모든 존재는 나와 남을 포함해서 이 세계에서 살아가는 모든 존재는 원래부터 항상 스스로 적멸의 모습이었다. 번뇌가 없는 깨달음의 모습이었다. 법화경에서 노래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부처님께서 그 뒤를 이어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불자 행도이. 불자, 부처님의 제자가 부처님의 가르침을 믿고 의지하는 불제자를 줄여서 불자라고 합니다. 불자, 부처님의 제자가 행도, 도를 수행하면, 여기서 이자는 마침표의 뜻입니다. 그래서 불자가 도를 수행하면, 수행을 마치면 내세 득작불, 내세, 미래 세상에 득, 얻을 것이다. 작불, 작불의 다른 말은 성불입니다. 내세에 반드시 성불하게 될 것이다. 부처가 될 것이다. 라는 놀라운 말씀을 우리 중생들에게 설법하고 계시는 겁니다. 모든 존재는, 나와 남을 포함한 모든 존재는 항상 스스로 적멸의 모습이었다. 원래가 깨달음 그 자체였다. 불자가 이러한 부처님의 가르침을 믿고 의지하고 행도, 도를 수행하면, 이러한 도를 수행하면 내세 득작불, 미래 세상에는 반드시 부처가 될 것이다 라고 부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단 중요한 게 있습니다. 수행하지 못하면 부처가 될 수가 없어요. 왜냐? 아무리 아무리 광석 안에, 돌덩어리 광석 안에 금이 묻혀 있다 하더라도 그 돌을 갈고 닦고 재련하지 않으면 그 속에 숨겨둔 황금의 모습이 드러나질 않습니다.
그와 같이 우리 중생이 본래 부처님과 똑같은 성품이 있고 모든 존재가 깨달음 그 자체인 적멸상, 적멸의 모습을 갖추고 있다 하더라도 수행하면서 갈고 닦고 재련하지 않으면 우리가 본래 가지고 있는 부처님의 완벽한 지혜가 드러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본래 적멸의 모습이고 우리는 본래 부처님과 똑같은 성품을 가지고 있지만 그러한 우리의 본래 모습을 드러내기 위해서는 결국 수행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부처님의 수많은 말씀을 모아놓은 것을 팔만대장경이라고 합니다. 이 부처님의 수많은 경전이 인도에서 중국으로 넘어오게 되고, 그리고 중국에서 수많은 큰 스님들이 부처님의 경전을 연구하고 연구하고 연구했을 때 서로 큰 스님들마다 가장 중요한 경전을 서로 저마다 다르게 주장을 하셨습니다. 어떤 분은 금강경이라고도 하셨고, 어떤 분은 열반경이라고도 하셨고, 어떤 분은 해심밀경이라고도 하셨고, 수많은 큰 스님들마다 부처님의 경전 중에서 이것이 최고다라고 주장하시는 것이 조금씩 다르기는 했습니다. 하지만 중국 불교의 역사를 통틀어서 모든 스님들이 한결같이 공통되게 부처님의 최고의 경전이다라고 서로 인정한 경전이 딱 두 가지가 있습니다. 공통되게 부처님 최고의 경전이라고 인정되어진 두 개의 경전이 바로 화엄경과 법화경입니다. 그래서 중국 불교에서는 화엄경과 법화경을 부처님 최고의 경전의 양대 산맥이라고까지 불렸습니다. 근데 화엄경은 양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80권본 화엄경이라고 부릅니다. 그에 반해서 법화경은 구마라집 스님이 번역하신 번역본이 7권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화엄경이 법화경보다 약 10배 정도 분량이 많습니다. 그래서 요새같이 바쁜 현대인들은 화엄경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제가 불자분들한테 이런 말씀을 많이 드립니다. 화엄경을 다 못 읽을 바에야 법화경이라도 열심히 외우자. 법화경은 한글로 번역한 것도 책의 한 권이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한글로 번역한 법화경이 책의 한 권 분량이기 때문에 아무리 바빠도 법화경이라도 한번 열심히 읽어보자 라고 불자분들에게 평소에 많이 제가 권유를 합니다.
이 법화경은 옛적 큰 스님들 사이에서 성불의 경전이다 라고 불렸습니다. 왜 성불의 경전이냐? 법화경에서 부처님께서 모든 불자들에게 그대들은 부처님의 법과 인연을 맺었기 때문에 누구든지 반드시 성불하게 될 것이다 라고 증명하고 인증하신 경전이 바로 법화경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법화경을 성불의 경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법화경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이 되는 구절들이 있는데, 법화경의 가장 중요한 핵심 구절 중에 하나가 바로 오늘 배운 사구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 법화경에서 말씀하시기를 제법 종본래, 모든 존재는 원래부터 본래부터 상자적멸상, 항상 스스로 적멸의 모습이었다. 원래부터 우리는 모든 존재는 깨달음 그 자체였다. 다만 우리 중생들이 어리석음에 휩싸여서 그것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있을 뿐이다. 그러니 불자 행도이, 불자들이, 부처님의 제자들이 이러한 가르침을 믿고 의지하면서 도를 수행하며, 부처님의 가르침, 도를 수행하며 내세 득작불, 반드시 미래 세상에, 미래에 반드시 우리 모든 불자들이 성불하게 될 것이다 라고, 우리 불자들이 성불할 수 있다라고 증명하시고 인증을 하신 성불의 경전 부처님의 가르침이 되겠습니다. 얼마나 기쁘지 않습니까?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도 부처님의 가르침을 믿고 의지하고 열심히 수행하며 미래 세상에 반드시 부처님이 될 수 있답니다. 그래서 부처님의 대승경전에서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고 부처님의 깨달음을 구하는 모든 불자들이 미래의 부처님이 되실 분들이다 라고 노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부처님의 이 소중한 가르침을 잘 받들고 잘 닦으셔서 우리 미래 세상에 반드시 다 함께 성불하도록 최선의 노력을 합시다. 자, 여러분 합장하시고 다시 한번 크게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법 종본래, 모든 존재는 본래부터 상자 적멸상, 항상 스스로 적멸의 모습이라. 불자 행도의, 불자가 도를 수행하면 내세 득작불, 미래 세상에 반드시 부처가 되리라. 법화경. 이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이 항상 부처님의 지혜가 함께 하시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성불하십시오.